오늘은 박지현의 라디오스타 출연 소식과 함께 현장에서 벌어진 화제의 상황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MC 김구라와 박지현 사이에서 벌어진 논란의 순간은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자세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박지현은 지난주 MBC 인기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 녹화에 처음 참여하며 팬들과 대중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출연은 그의 새로운 매력을 발굴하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한 사건이 스태프들과 관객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당일 녹화 시작 전 박지현은 MC 김구라에게 인사를 드리기 위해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대기실 근처를 지나던 한 스태프가 뜻밖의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스태프는 MC 김구라가 대기실에서 헛소리 좀 그만하라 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은 MC 김구라가 박지현을 향해 화를 낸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며 큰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박지현과 MC 김구라의 만남은 이번이 처음이었기에 두 사람 사이에 어떠한 갈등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도 나왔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구라가 평소 직설적인 화법과 예능 스타일로 유명한 만큼 박지현과의 첫 만남에서 오해를 불러일으켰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지현의 매니저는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매니저는 MC 김구라가 헛소리 좀 그만하라 고 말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말은 박지현을 향한 것이 아니었다고 설명하며 그날의 상황에 대해 오해가 있었음을 해명했습니다. 매니저는 이어 김구라 씨는 대기실에서 다른 스태프와 농담을 주고받던 상황에서 나온 말이었다. 녹화 현장에서 김구라 씨와 박지현 씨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녹화를 진행했다 고 덧붙였습니다. 녹화 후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MC 김구라와 박지현은 녹화가 진행되는 동안 여러 에피소드를 주고받으며 웃음 가득한 분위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김구라는 박지현의 무대와 인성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이래서 대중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를 알겠다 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입니다. 또한 이번 라디오스타 출연은 박지현의 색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며 그는 무대에서의 모습과는 또 다른 솔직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을 보여주며 MC chemistry를 발산했습니다. 녹화 후 공개된 스틸컷에서는 박지현이 MC들과 함께 밝게 웃으며 손하트를 그리는 모습이 담겨 팬들의 기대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한편 논란이 되었던 발언과 관련해 일부 팬들은 여전히 의문을 제기하고 있지만 대다수의 팬들은 오해를 풀고 즐거운 방송이 되었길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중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한편 박지현이 다양한 방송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과 대화를 나누던 중 MC 김구라가 갑작스러운 전화를 받으며 녹화 현장의 분위기가 잠시 어색해졌습니다.
다소 거친 말을 던졌고 이에 김구라는 순간적으로 화를 참지 못해 다소 격한 반응을 보여 이 과정에서 김구라는 자신도 모르게 감정이 격해져 주변 분위기를 의도치 않게 무겁게 만든 것을 깨닫고 즉시 박지현에게 사과하며 상황을 수습했습니다. 김구라는 당시 감정이 격해져 상황을 잘 대처하지 못했다며 깊은 유감을 표했고 박지현은 이를 이해하며 누구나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다 고 말하며 김구라를 위로했습니다. 이 순간은 두 사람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박지현은 최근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라는 곡으로 유튜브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2018년 8월 20일 박지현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해당 곡의 영상은 현재 조회수가 수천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좋아요 수는 이미 7만 회를 넘었으며 댓글 역시 1만 3천 개 이상 달리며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는 발매 당시부터 애절한 가사와 흥겨운 리듬의 조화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곡은 늦기 전에 사랑하는 이에게 돌아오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며 경쾌한 멜로디 속에서 박지현 특유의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가창력이 돋보이는 매력을 자랑합니다. 이 곡은 그의 보컬 실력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대중적인 흥미를 끌어내는 데 성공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래가 발표된 2018년 당시 박지현은 아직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무명 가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알리기 위해 직접 무료 공연장을 다니며 노래를 불렀고 작은 무대에서 사람들과 소통하며 점차 팬층을 넓혀갔습니다. 당시를 회상하며 박지현은 노래를 알리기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 공연장을 돌며 노래를 불렀다 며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다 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박지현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가 최근 유튜브에서 다시금 주목받게 된 것은 단순히 그의 인기가 높아졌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대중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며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는 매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팬들은 댓글을 통해 이 노래는 들을수록 감동적이다. 박지현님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마음을 울린다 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곡은 박지현이 가수로서의 초석을 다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지금의 인기를 이루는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는 무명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며 점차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지금은 명실상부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은 박지현이 그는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박지현은 미스터 트로트에 참가하며 지니 타이틀을 거머쥐면서 인생 역전을 이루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은 그가 가진 천부적인 재능과 무대 위에서의 열정이 빛을 발한 결과였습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영상 속 데뷔 3년차 신인 가수 박지현의 풋풋한 모습과 그가 무명 시절부터 보여준 열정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성장 과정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진을 임하는 사랑과 지지를 댓글을 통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지현님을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쳐요. 바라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오늘도 열렬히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 라는 따뜻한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엘리베이터는 율동까지 재밌고 노래와 어우러져 최고의 무대예요. 라는 댓글처럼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보는 재미까지 선사하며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데 그 의미를 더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힘든 시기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우리 모두가 박지현의 메시지를 전하며 작은 일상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이러한 취지로 제작된 We're Hero는 박지현이 가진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그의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박지현의 첫 단독 공연 소식은 또 한 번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올해 12월 말 KBS 송년 특집으로 방송될 예정인 이 공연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기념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뜻깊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첫 단독 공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그의 음악적 정수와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공연을 위해 여러 가지 새로운 시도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라드부터 트로트, 그리고 그가 처음 도전하는 다양한 음악 장르까지 포함한 다채로운 무대가 계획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팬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공연에서는 그의 초기 데뷔곡부터 최신 히트곡까지 다양한 곡들을 들려주며 팬들과 함께 그의 음악적 여정을 되돌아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노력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더욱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은 우리 박지현님은 어떤 무대를 해도 완벽합니다. 이번 공연도 기대돼요. 라며 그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12월 박지현의 첫 단독 공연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축하하며 앞으로 그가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무대는 그의 음악적 열정과 인간적인 따뜻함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 진행 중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